중년 여성들이 더위를 이길 수 있는 시원한 착용감과 동시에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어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운 여름철 중년 여성들을 위한 적절한 패션 아이템들과 코디법을 알아보며 여름철 스타일리시한 중년 패션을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이를 통해 여름 패션의 재미를 더하고 다양한 부분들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트 셔츠와 멀티 칼라 스커트 코디는 세련되고 화려한 느낌을 연출하는 데 적합한 조합입니다. 이렇게 매치하면 밝은 컬러의 스커트가 돋보이고 기본적인 화이트 셔츠와의 조합으로 깔끔한 무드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셔츠는 기본적인 옷장 아이템으로 여러 스타일에 쉽게 적용할 수 있어 다양한 코디가 가능합니다. 면, 린넨 혹은 실크 같은 소재를 고려하여 시원한 착용감을 더할 수 있고 스타일은 긴팔, 반팔, 누빔 등 다양한 디자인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멀티칼라 스커트는 다양한 색상과 패턴이 섞여 있는 스커트로 독특한 느낌을 주어 볼드한 패션을 선보이기에 좋습니다. 미디, 맥시 기장이나 주름, 플리츠, 랩 등 다양한 디자인이 있으므로 스타일에 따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셔츠와 멀티칼라 스커트를 매치할 때 상의를 스커트 안에 넣어 연출하거나 셔츠를 밖으로 빼서 입으며 레이어드 룩도 연출해 볼 수 있습니다. 화이트 셔츠와 멀티칼라 스커트 코디는 세련되고 화려한 느낌을 연출하기에 적합한 스타일입니다. 여름철에 특히 인기 있는 조합으로 파티, 정장, 캐주얼 룩 등 다양한 상황에 활용할 수 있으며 고르는 액세서리에 따라 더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러플 브라우스와 와이드 팬츠의 조합은 여름철에 시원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기에 완벽한 스타일입니다. 이 조합은 매력적인 실루엣과 독특한 디테일을 활용해 돋보이는 여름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러플 브라우스는 소매, 네크라인, 밑단 등에 러플이나 프릴 장식이 있는 상의로 여성스러움과 로맨틱한 느낌을 강조해줍니다. 가벼운 소재로 제작되어 여름철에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이상적인 상의입니다. 이런 브라우스는 페이스티 컬러부터 밝은 컬러까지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어 여름 스타일의 생기를 더해줍니다. 와이드 팬츠는 발목까지 넓게 퍼진 실루엣을 가진 팬츠로 통풍이 잘 되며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여름철에는 면, 린넨, 시어서커와 같은 통기성 좋은 소재를 선택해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와이드 팬츠는 다양한 기장과 패턴으로 제공되어 스타일을 다채롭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러플 브라우스와 와이드 팬츠의 조합은 상의와 하의 간 조화를 이룰 때 상큼하고 여성스러운 룩을 완성합니다. 밝은 컬러의 브라우스와 소매 길이를 고려하여 가벼운 분위기를 더하거나 어두운 컬러의 팬츠를 매치해 더욱 돋보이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러플 브라우스와 와이드 팬츠 코디를 활용하여 여성스러우면서도 시원한 룩을 연출해보세요. 이 조합을 활용하면 여름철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신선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레이어드 드레스와 샌들의 조합은 시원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이 조합은 무드 있는 실루엣과 차분한 컬러감을 활용하여 고급스러운 여름 룩을 완성하기에 적합합니다. 레이어드 드레스는 겹겹이 레이어가 쌓인 드레스로 실루엣의 볼륨감을 살려 독특한 디자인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드 드레스를 선택할 때 여름철에 알맞은 가벼운 소재와 시원한 컬러를 고려해 착용하여 상쾌한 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름철 샌들은 발 뒤꿈치와 발가락 부분이 노출된 슈즈로 통기성이 좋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샌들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지만 여름철 무드를 살릴 수 있는 스트랩 샌들, 웨지 샌들, 에스파드류 샌들 등을 선택하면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드 드레스와 샌들의 조합은 상의와 하의의 밸런스를 고려하면 여름철에 연출하기 좋은 룩입니다. 드레스의 길이와 스타일에 따라 무드 있는 스트랩 샌들을 매치하거나 웨지 샌들로 캐주얼한 느낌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드 드레스와 샌들 코디를 활용하여 여름철 시원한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이 조합은 고급스러운 여름 무드와 세련된 스타일을 지닌 고품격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시원한 소재의 점프수트와 샌들의 조합은 편안하면서도 유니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이 조합은 캐주얼한 실루엣과 독특한 디자인을 활용하여 시크한 여름 룩을 완성하기에 적합합니다. 점프수트는 상의와 하의가 하나로 연결된 원피스처럼 보이는 옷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데일리 룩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여름철에 착용하기 좋은 점프수트를 선택할 때는 가벼운 직물과 통기성이 좋은 소재를 고려하여 상쾌한 무드를 더할 수 있습니다. 소매 없는 나시 형태나 얇은 슬리브가 있는 스타일 등 다양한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여름철 샌들은 발을 시원하게 감싸주는 디자인으로 여러 종류의 샌들 중에서도 캐주얼한 무드를 지닌 슬라이드 샌들, 스트랩 샌들, 플랫폼 샌들 등을 선택하면 패션의 경쾌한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소재의 점프수트와 샌들의 조합은 상의와 하의의 밸런스를 고려하여 여름철에 즐길 수 있는 편안한 룩을 완성해보세요. 점프수트의 컬러와 디자인에 따라 캐주얼한 스트랩 샌들의 실키한 소재의 반다나나 깃털 장식 액세서리를 매치하여 분위기를 더할 수 있습니다. 시원한 소재의 점프수트와 샌들 코디를 활용하여 여름철 편안하고 캐주얼한 룩을 연출해보세요. 이 조합은 시원한 여름 바람과 함께 세련된 스타일을 즐길 수 있는 유니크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리조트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하와이안 셔츠와 쇼츠의 조합은 활력 넘치는 스타일로 유쾌한 분위기를 완성하기에 적합합니다. 이 조합은 선명한 컬러와 독특한 패턴을 활용하여 기분 좋은 여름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하와이안 셔츠는 풍경, 꽃, 동물 등 다채로운 특색 있는 프린트가 특징인 상의로 여름철 바캉스 룩이나 휴양지에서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하와이안 셔츠는 주로 면, 린넨, 레이온과 같은 시원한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좋으며 여유 있는 핏과 캐주얼한 느낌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쇼츠는 여름철에 알맞는 반바지를 의미하며 면, 린넨, 천연 섬유와 같은 소재를 선택하여 편안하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쇼츠는 다양한 기장과 스타일로 제공되어 스타일에 맞춰 연출이 가능합니다. 하와이안 셔츠와 쇼츠의 조합은 상의와 하의의 컬러와 패턴을 고려하여 조화롭게 매치하면 리조트 무드 넘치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하와이안 셔츠의 선명한 프린트와 색감에 톤 다운된 색상의 쇼츠를 매치하여 밝고 경쾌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하와이안 셔츠와 쇼츠 코디를 활용하여 여름철 활력 넘치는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이 조합은 리조트 무드를 완벽하게 연출하고 캐주얼한 휴양지 룩으로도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의 여름 패션 고민을 해결하고 시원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 적절한 패션 아이템과 코디를 구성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다양한 여름 아이템들을 창의적으로 활용하고 신선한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이디어를 고려하면 여름 패션을 더욱 즐겁게 만들 것입니다. 중년 여성들이 여름철 코디의 스타일과 테마를 유심히 고려하면 그들의 여름 라이프 스타일에 걸맞은 패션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미들에이지는 당신에게 유용한 팁과 아이디어를 제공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재창조하고 최고의 자신을 느끼기에 너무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도 옷 잘 입는 중년 패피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음 영상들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